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 정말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50년 넘게 환자 보면서 단 한 번도 공개 안 했던 비밀이에요. 파스 한 장으로 기적을 만드는 진짜 명당 자리가 따로 있다는 거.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정훈입니다. 얼마 전 택시 기사님 한 분이 병원에 오셨어요. 하루 12시간씩 운전하시는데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파스를 한 통씩 사서 붙이는데도 효과가 없다며 한숨 쉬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 딱 일주일. 그분이 다시 오셔서 하신 말씀. 선생님, 이게 무슨 마법입니까? 20년 동안 고생한 게 일주일 만에 사라졌어요. 여러분도 지금 파스 붙이고 계시죠? 그런데 왜 효과가 없을까요? 답은 간단해요. 잘못된 곳에 붙이고 계시니까요. 발바닥 파스 좋다고들 하시죠? 맞아요. 혈액순환에는 도움이 돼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제가 43년간 환자 치료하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발바닥은 시작점일 뿐이에요. 진짜 통증을 잡으려면 목적지를 정확히 공략해야 해요. 제 처제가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62살 최영숙 씨. 젊을 때는 에어로빅 강사였대요. 그런데 퇴직 후 무릎이 망가지기 시작했죠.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좋아하던 산책도 포기하셨어요. 매일 밤 무릎 때문에 잠도 못 주무시고 진통제를 달고 사셨죠. 형님이 저한테 전화하셔서 내 처제 좀 어떻게 해봐라. 의사인 내가 못 고치면 누가 고치냐. 그 말에 제 자존심이 확 상했어요. 그때부터 정말 미친 듯이 연구했죠. 옛날 의학 서적부터 최신 논문까지 밤새워가며 파고들었어요. 그러다 발견한 게 바로 이거예요. 통증의 진짜 원인은 뼈가 아니라 근육에 있다는 거. 파스는 피부를 통해 흡수되잖아요. 그런데 뼈에는 혈관이 별로 없어요. 약이 전달될 길이 없는 거죠. 반면 근육은 혈관이 풍부해요.
약이 스며들기 딱 좋은 곳이죠. 지금 당장 아픈 곳 만져보세요. 딱딱한 뼈 옆에 말랑한 부분 있죠. 바로 거기가 진짜 약이 들어가는 문이에요. 제가 처제한테 이 방법 알려드렸더니 일주일 만에 전화가 왔어요. 형부 덕분에 다시 살았어요. 이제 손주들이랑 놀아줄 수 있어요. 그 목소리가 얼마나 밝던지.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어요. 자, 그럼 이제 핵심 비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허리 통증 잡는 황금 조합. 발바닥 용천혈에 파스 한 장. 이건 혈액순환기를 여는 거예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허리뼈 양옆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말랑한 허리 근육에 각각 한 장씩. 총 3장이면 허리 통증 끝이에요. 두 번째, 무릎 통증 잡는 특급 비법. 발 뒤꿈치 정중앙에 한 장. 하체 순환의 고속도로를 여는 거죠. 무릎뼈 양옆 부드러운 근육에 각각 한 장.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장. 무릎 뒤 오금 정중앙에 붙이세요. 여기가 진짜 명당 중의 명당이에요. 주요 혈관과 신경이 모두 지나가는 곳. 약효가 무릎 전체로 퍼져나가요. 뻑뻑한 관절에 기름칠하는 효과죠. 71살 박명자 할머니 사례 들려드릴게요. 5년째 무릎 수술 고민하셨대요. 비싼 파스는 다 써봤는데 소용없고 병원 가면 수술하라고만 하니까 겁나서 못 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방법 알려드렸더니 2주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이제 시장 보러 다니는 게 즐겁대요. 손주들이랑 숨바꼭질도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수술 안 해도 된다니까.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피부 약하신 분들 주의사항이에요. 4시간에서 6시간만 붙이세요. 떼었다가 다시 붙여도 괜찮아요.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최소 일주일은 해보셔야 효과 나타나요. 우리 몸이 회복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제 대학 후배 정형외과 의사 이야기예요. 63살 최준영 원장. 젊을 때는 수술 천재로 유명했죠. 그런데 50대 후반부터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허리 통증도 심해지고요. 결국 수술을 포기했죠. 자존심 상해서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대요. 제가 이 파스 비법 알려줬더니 처음엔 믿지 않더라고요. 의사가 이런 민간요법을 어떻게 믿냐고. 그래도 한 번만 해보라고 설득했죠. 열흘 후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준영아, 이게 정말 되네. 오늘 펜을 잡았는데 안 떨려. 목소리가 울먹이더라고요. 지금은 다시 진료 보고 계세요. 작은 시술도 하시고요. 인생 이모작 시작했다고 좋아하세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예요. 파스 한 장 위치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통증 때문에 포기한 것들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좋아하던 운동도 다시 하고 손주들이랑 맘껏 놀아줄 수도 있죠. 여행도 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매주 새로운 건강 비법 알려드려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돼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게요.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경로당이나 노인정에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회나 성당 모임에서도요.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게 진짜 사랑 아닐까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발바닥 한 장, 허리 양옆 두 장, 또는 발 뒤꿈치 한 장, 무릎 양옆 두 장, 오금 한 장. 이 황금 조합 꼭 기억하세요. 일주일만 믿고 해보세요. 분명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통증 없는 행복한 인생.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제가 50년 경험으로 보장합니다. 건강한 100세 시대 함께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주치의 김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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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해시태그 10개 해시태그 파스 비법 해시태그 통증 완화 해시태그 무릎 통증 해시태그 허리 통증 해시태그 재활의학과 해시태그 건강정보 해시태그 시니어 건강 해시태그 관절 건강 해시태그 통증치료 해시태그 건강비법.